아까 잠깐 설명드리다가 순서가 바뀌어서 제대로 설명을 못 드렸는데요. 이번에는 팀 이름도 좀 특별한 분들을 모셨습니다. 가파통 동아리예요. 자, 원래는 가파통이 뭔지 여쭤보려고 했는데 이미 뒤에서 다 대기를 하고 계십니다. 통기타 분들이네요. 어느 분께서 아무나 혹시 가파통 저희 동아리에 대해서 소개를 잠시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가파통 통기타 동호회는 가고파 통기타 동호회입니다.
아, 가고파 통기타 동호회. 아, 이름부터 뭔가 되게 상당히 사교적이고 함께하면 즐거울 것 같은 그런 이름입니다. 그럼 혹시 활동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10년 넘었고요.
10년이 넘었고요.
네. 이윤목 선생님하고 같이 주민센터에서 같이 기타 공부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기타를 또 함께 공부하면서 10년 동안 이렇게 합을 맞추셨기 때문에 또 얼마나 좋은 이렇게 하모니가 나올지 되게 기대가 많이 됩니다. 그럼 특별한 인연만큼이나 의미 있는 무대 기대하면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 가파통 가고파.
아저씨, 이거 좀 찍어달라고.
가고파 네.
첫 곡은 꿈의 대화.
아, 꿈의 대화.
네, 두 번째는 아름다운 강산
네.
저거를
하겠습니다.
아름다운 강산. 그러면 이 두 곡을 큰 박수로 한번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
찍어달라고 부탁을 했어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같이 불러주세요.
계속 찍어?
하나, 둘, 셋, 넷.
강풍이 내려앉아 어두운 거리에 바람이 너에게 나의 꿈 들려주네. 너의 마음 나를 주고 나의 그건 너 받으니 우리의 세상을 둘이서 만들자. 아침에 꽃이 피고 밤에 눈이 온다. 들판에 산 위에 따뜻한 꽃눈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석양이 질 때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언덕에 올라 나지막히 소리 맞춰 노래를 부르자. 작은 손 마주잡고 길을 바라보자. 조용한 호숫가에 아무도 없는 곳에 우리의 나무집을 둘이서 짓는다. 흰 눈이 온 세상을 깨끗이 덮으면 작은 불 피워놓고 사랑을 하리라. 내가 제일 좋아하는 별들이 불 밝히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창가에 마주 앉아 따뜻이 서로의 빈 곳을 채우리. 내 눈에 반짝이는 별빛을 헤리라. 외로움이 없단다. 우리들의 꿈속에 서로 웃고 웃어라. 너와 나의 눈빛에 맘 깊은 곳에서 우리 함께 나누자. 너와 나 나의 꿈의 대화를. 외로움이 없단다. 우리들의 꿈속에 서로 웃고 웃어라. 너와 나의 눈빛에 맘 깊은 곳에서 우리 함께 나누자. 너와 나, 너와 나, 너와 나 말의 꿈의 대화를. 너와 나 말의 꿈의 대화를.
감사합니다.